네, 여러분 안녕하세요. Hi everyone. 박새봄 프로입니다. 네, 오늘은 골프 궤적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리고자 이 영상을 찍게 됐는데요. 많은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네요. 재밌게 봐주세요. 일단 이 골프라는 게 원운동인 거는 다 알고 계시죠? 자, 원운동인데, 자, 이렇게 채가 있으면 이 헤드 클럽이 이렇게 궤도를 동그랗게 원을 그린다는 걸 다 알고 계시죠? 그리고 이 원이 크게 만들어질수록 거리는 속도를 빨리 낼 수 있고, 속도가 빨리 나면 거리가 많이 난다는 거 다 알고 계시죠? 근데 다들 잊고 계시는 게 하나 있어요. 원이 그려지려면 이 센터 포인트라는 게 있어야 돼요. 중심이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. 이게 중앙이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. 그게 무슨 뜻이냐면 이 원을 그릴 때 다들 이 골프에서 원을 그릴 때 자꾸 다 크게 만들라고 집중을 하다 보니까 이 골프 채, 헤드를 다 멀리 멀리 크게 크게 만들라고 하다 보니까 중심이 다 무너져요. 최고 중요한 거는 중심을 잡으셔야 돼요. 그 중심이 뭐냐? 그게 바로 저, 나, 본인, 골프 치는 사람의 척추예요. 자, 다시 말하면 내가 이 골프채가 만드는 원을 따라가는 게 아닌 이 채가 나 위주로 돌아야 된다는 뜻이에요. 내가 얘를 원을 그리는데 따라서 도는 게 아닌 얘가 나 중심으로 돌아줘야 된다는 뜻이에요. 자, 예를 들면 얘를 내가 멀리 멀리 크게 크게 욕심 부려서 막 여기 갔다가 저기 갔다가 막 휘두르는 게 아닌 나의 척추는 딱 중앙에 가만히 있고 얘가 나 중심을 나 위주로 돌아줘야 된다는 거예요. 어떻게? 방향을 바꿔주면서. 보이시나요? 채가 나 위주로 돌고 있는 거. 안 움직이죠? 이렇게 중심을 잘 잡아주는 게 우선이에요. 그래야지 공을 일단 정타에 맞출 수가 있고, 정타에 일단 맞춰야지 거리를 많이 보내던 정확히 보내던 둘 다 하시던 그때 이제 결정을 하실 수가 있겠죠. 일단 중심이 안 잡히면 일단 중심이 안 잡히면 일단 스윙 자체가 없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일단 중심이 일단 흐트러지면 원 자체도 안 그려질 거고 일관성도 떨어지고 속도도 떨어지고. 아무튼 이거 생각하시면서 스윙하시면 오히려 더 도움이 되실 거라고 믿고요. 이번 영상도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네요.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시고요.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. 좋은 하루 되세요.